여보세요? 디드레곤 맞아요? 남자네요? 아, 네, 맞아요. 아, 지금 막 샤워하고 나와서 <laughs> 코팩 하고 있거든요. 샤워하고 나와서? 코팩, 코팩. 코팩? 네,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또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. 아, 어, 네. 나중에 코팩 하나 선물할게요. 안녕. 바이. 바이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자 이제 긴말 필요 없고 장기해봐. 두 박자 쉬고, <laughs> 세 박자 마저 쉬고 들어간다. <laughs> 네아 이분 지금 이 친구 이름이 뭐예요? 아저저 지영이요. 네? 일박 <laughs> 이는 지영이. 네 묻잖아요 <laughs> 이름이 뭐예요? Okay. <sighs>